안녕하세요, 안책이입니다. 오늘은 교환하신 분 찾아요. 거기에서 추가 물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추가 물품은 2개가 추가가 되었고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2개 있고요. 먼저 이건데요. 제가 도무송이 따로 없어서 마넷 도무송으로 붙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여기다가 댓글 다셔서 하셔도 되고, 그 전거도 다르셔도 되고, 교환 공지 거기도 다르셔도 돼요. 상관없고, 교환하실 분 찾으세요. 글자만 들어갔는데 다 해줘도 돼요. 두께는 이 정도? 진짜. 먼저 토핑 세트, 고퀄 토핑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 당근과 관자, 이거는 수제 토핑인데 엄청 못 만들었지만 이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의 똥컬 작품이에요. 먼저 이런 과일 생크림 케이크, 이거는 짜장밥. 진짜 근데 소스가 짜장밥 소스처럼 진하지가 않아요. 제가 소스 같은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비율을 엄청 못 맞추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로 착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네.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 물품이고요. 두 번째 물품. 이렇게 제가 도일리페이퍼를 꾸며보았는데, 그죠? 이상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두께는 이 정도? 우르르샷. 마감을 이걸로 할 거고요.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안에 점토 세트, 모데나 극소량이랑 천점 초록색깔 극소량에다가 이야코 풀점 극소량, 폴리머 클레이 핑크, 진핑크, 라즈베리 수제 라즈베리 토핑 3개에다가 이어캡에다가 그리고 이거 수지 사진 이렇게 있고요. 물감 세트, 먼저 짙은 하늘색이랑 파란색이랑 자주색깔이랑 초록색깔, 주황색깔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다시 마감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렇게 마감을 하였고요. 진짜 도무송이 없으니까 이런 걸로 해야 하는 게 그러네요. 도무송만 있으면 딱일 텐데, 그쵸? 인스도 필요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인스는 잘 안 떼져서 이렇게. 그럼 이상으로 교환하시면 찾아요 추가 물품 소개 마칠게요.